오늘은 수도권에서도 바다를 만끽할 수 있는 경기도 안산에 왔습니다.
안산의 택시기사 1호
2호
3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택시 맛객들의 알찬 수다로 채워질 안산 여행 출발!
우리 안산은 이제 그 볼거리가 9곳이 있습니다. 대부도로 가면 해솔길도 있고,
안산의 주요 관광지를 뽑아 안산 구경을 선정했는데요. 대부도의 해안 종주길인 대부해솔길.
안산 시화호 그 조력발전소가 있고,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조력발전소.
구경에는 동주염전도 있습니다.
옛 방식 그대로 소금을 생산하고 있는 동주염전까지.
안산에 가볼 곳도 볼 곳도 뭐 먹을 곳도 많지만 각자 저희들이 하나씩 준비한 게 있습니다.
소개시켜줄 곳을 한 군데씩 정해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누구부터 해볼까요?
그래도 역시 제가 볼거리가 많은 탄도항에 가시면은 특별한 체험할 거리가 있습니다.
안산에 왔으니 바닷가 한번 가야죠. 그런데 이곳에 대체 어떤 특별함이 있다는 걸까요?
어떤 걸 체험하세요?
요트를 탈 수 있는 그런 체험이 있습니다.
럭셔리의 상징, 그 요트 맞습니다. 가격이 걱정되신다고요? 그러게요.
홈페이지에 신청하시면은 무료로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료라고요? 요트를?
약간 당황하신 것 같은데 지금. 글쎄요.
홈페이지 선착순 예약을 통해 7월 말까지 누구나 무료로 요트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매주 일요일 저녁 7시에 예약창이 열리고 다음 주분만 예약이 가능하답니다. 탄도항에서 전곡항을 지나 누에섬까지 1시간 동안 즐길 수 있다네요.
이 요트를 타시면 보통 다들 갈매기들의 과자 주기는 요거 필수거든요.
먹이를 받아먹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따라옵니다. 따라오면서 막 손에도 앉을 정도로 손에 쥔 것도 뺏어먹고 그럽니다. 아주.
암요 암요, 새우맛 과자는 못 참지.
오, 야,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요. 이야우! 자, 다음! <laughs> 보통 이럴 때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이들 아니고 그냥 저 보세요. 어른들 좋아하는 거 지금. 이거 그냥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니, 진짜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거기에 또 특별한 체험이 있습니다.
요트를 타는 거에서 그 안에 또 특별한 체험이 있어요.
그렇죠. 운전대를 내가 직접 잡고 운전을 해보는 거죠.
요트를요?
그렇죠.
직접 할 수 있다고요?
아, 이렇게 팍팍 돌리세요, 무섭게.
아, 면허 없어요? 야, 신기하다. 뱃머리가 휙휙 도네.
예피디 생애 첫 요트 운전 도전!
오, 안정감 있습니다.
근데 좀 고급진 맛은 없어. 안 어울려.
조금 그러긴 해요.
오, 근데 이게 좀 뻑뻑하네요.
지금 이제 그 풍압이라고 해서 지금 돛을 펼쳤잖아요.
네. 네.
이 바람이 실려 있는 그 느낌 때문에 훨씬
아, 이게 그럼 그 자동차 핸들처럼 그 느낌이 아니라 진짜 같이 느끼고 있는 거네요, 지금 그러면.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무료 요트 체험 강추! 자, 다음 장소도 기대 만발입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리기가 좀 너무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안산의 발전을 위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좋은 건 널리 알려야죠.
여기는 바라만 봐도 아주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고, 예, 바람 봐도 시원합니다.
바라만 봐도 시원.
아주.
여름철에 더위 식히기 딱 좋은 이곳! 안산 도심 속에 위치한 노적봉 인공폭포공원인데요. 콸콸콸! 세찬 소리와 함께 시원하게 떨어지는 물줄기. 음이음이 가슴이 뻥 뚫리네요.
여기 들어오니까 가을이에요. 와, 오, 시원해. 와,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위에서는 폭포가 쏟아져 내려오고, 예, 아래에서는 분수대가 치솟기 때문에 바라만 봐도 아주 시원한 느낌을 주며.
어잉? 계속 어디를 보시네요? <laughs>
그냥 그 컨닝 페이퍼 그냥 꺼내시죠.
컨닝 페이퍼요?
아, 있으셨어요?
와, 근데 준비를 많이 해오셨는데요?
직접 이렇게 적어오신 거예요?
<laughs> 아, 여기 소리가 나는구나.
네, 그럼요.
열정, 열정, 열정! 택시 맡기기 착한 컨닝 페이퍼는 인정! 성큼 다가온 더위에 아이들 물놀이장도 개장했는데요. 요거 요거 무료랍니다.
워터파크인데요, 워터파크?
정말 피서지가 따로 없네요. 여기 보내면 딱이겠네요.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모두가 즐거운 물놀이장. 입장료도 없이 대형 폭포와 물놀이장을 즐길 수 있으니 지갑 걱정 없이 더위를 잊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곳의 또 다른 매력!
장미 정원이라고 해서 장미가 90여 종에다가 8,000그루에 달하는 이런 장미 그 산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오면은 지금 아주 장미가 만개해서 지금 시기에 딱 좋은 시기입니다.
아, 우리 택시 맡객님 준비 잘하셨네요. <laughs> 시원한 폭포와 물놀이, 거기에 꽃 구경까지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곳, 노적봉 인공폭포공원 최고예요.
아, 이제 구경 열심히 하셨으니까 식사를 하러 가셔야죠.
네. 아, 이제 가야죠, 이제 가야죠.
다국적인 요리가 있는 안산이고.
다양한 문화와 요리가 공존하는 곳이니까 해외 스타일의 음식? 아니면 바닷가니까 해산물?
바지락 칼국수를 생각하시는데
호호, 바지락 칼국수도 아니라고요? 기사님 힌트 좀 주세요.
낮에보다는 저녁에 아름다운 풍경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해가 저물면 손님들이 모여드는데요.
오, 이 집 분위기 맛집인 것 같은데요? 이야.
곱창이거든요.
어?
아, 곱창이에요?
예.
윤기가 짜르르르르르 한우 곱창 대령이요.
어머나. 한우예요?
맛객이 추천한 맛집은 30년 전통을 자랑하는 곱창거리의 터줏대감인데요.
여기 오시면은 우리가 잘 모르는 부위 그런 거 가지고 골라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평소에 접하기 힘든 특수한 부위를 이곳에선 맛볼 수 있답니다.
고맙습니다. 불 한번 해드릴게요.
알코올 채 뿌려 잡내 먼저 잡고
다른 데도 다녀봤는데 저희가 특수 부위들이 많이 있고.
저희가 이름도 모르는 특수부위를 항상 이렇게 사장님이 또 설명도 해주시는 거예요.
8가지 부위들을 골고루 맛볼 수 있는 모듬 한판. 곱창, 염통, 대창 등의 익숙한 부위의 뒤를 이어 새로운 맛이 시작됩니다.
요 부위가 홍창이라는 특수 부위인데 홍창, 예.
붉은색을 띠어 홍창이라고도 하는 이 부위는 소의 네 번째 위인데요. 마지막 위이기 때문에 막창으로 부르는 바로 그 부위입니다.
아.
<laughs> 예 PD, 맛이 어때?
와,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야, 이거 위기가 왔다. 진짜 좋은 양지 국밥? 이런 거 보면 그 양지 푹신푹신한 부분들이 있어요. 걔네를 한 두 점, 세 점을 겹쳐서 먹는 것처럼. 와, 이 고기 육향이랑 고소함이 동시에 오는데, 와, 그 식감이 되게 신기해요.
예, 엄청 고소합니다.
식감이 약간 스펀지 같으면서.
아, 요거도 한번 드셔보세요. 얘는 홍문살이라고 하거든요.
아, 얘가 홍문살이에요.
그러니까 부위집에는 안 파는 부위들이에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에요, 진짜.
홍문살이요?
상당히 부드러운 부분이 막창하고 그런데 또 식감이 또 틀려요.
이 식감은 정확히 곱창이랑 떡을 같이 씹는 식감이에요. 근데 이 고소함은 그 곱창의 곱만을 먹는 그 고소함이에요. 이야, 되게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택시 맡객님이 이 집을 소개하는 특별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곱창이라고 하면은 질기다는 그 느낌을 갖는데 거기에서는 아주 부드러워가지고 먹기에 편합니다.
저도 여러 곳을 다녀봤지만 다른 집보다는 좀 더 연하더라고요.
오, 부드러운 식감 속에 맛의 비밀이 있나요?
저희 집이 모든 구이에 8가지가 있는데 8가지를 다 따로따로 삶아요. 왜냐면 두께하고 식감이 완전 틀리기 때문에.
각 부위별로 삶는 시간과 뜸을 들이는 시간까지 달리하고 있는데요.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이 방식을 고집하는 건 이렇게 삶아야만 8가지 부위에 각각 다른 식감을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성이 필요하군요.
부위별로 맛을 비교해가며 먹는 재미도 쏠쏠하겠죠?
고기는 다른 집에서 주지 않는 그런 반찬도 있어요. 파김치.
오!
이곳의 별미라는 파김치.
아, 이 집은 파김치도 최고요, 아주.
이렇게 먹으면 끝도 없이 들어가죠. 곱창만 먹으면 좀 느끼할 수도 있는데 궁합이 딱 맞겠어요. 이렇게요. 오.
안산의 숨은 맛까지 알차게 즐겼습니다.
그럼 이제 다 설명해 주신 건가요, 음식에 대해?
아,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아서 한 군데 더 설명 좀.
뭐야, 우리는 하나라고 뭐 본인은 두 개씩 달라 그래?
욕심이 많아서
이거 반찬.
이런 욕심이라면 환영이죠.
7천만 년 전에 형성이 됐다고 해요.
아, 지금 소개시켜 줄 곳이요?
예, 예.
7천만 년 전이라고요?
예.
때는 바야흐로 7천만 년 전 공룡이 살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려.
1천만 년 전에 형성된 퇴적암층.
1993년부터 채석장으로 운영되다 공룡 발자국 등의 화석이 발견되면서 문화재로 지정됐는데요.
우와.
이색적인 풍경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아, 기사님. 아, 진짜. 선생님, 여기까지 오셔야 됩니다. 진짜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두 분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네.
네, 네.
그래 주시면.
노는이 연불한다고?
자, 하나, 둘, 셋.
네, 그럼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한 이유는 제가 또 그렇게 주기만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네, 상부상조.
네, 그렇죠.
이게 바로 공룡이 살았던 곳에서 찍는 그런 사진이네요.
선생님이 또 부탁한 게 있으니까 튼튼한 다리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전망대가 보이네요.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해서 가면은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하신 김에 그냥 저 위에까지 가세요.
아, 예.
예, PD 임무를 명 받았습니다. 퇴적암층과 호수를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로 출발!
아우, 근데 시작부터 가파르다.
우와.
저 카메라 잠깐만 드릴게요.
예 PD 어디 갔어? 힘내, 힘내, 힘내!
유후!
유후! 20분 정도 올라 드디어 도착!
와우. 와봐야 됩니다. 이야.
이야, 힘들게 올라온 만큼 내려다보는 풍경이 더 아름다워 보이는데요.
와, 어머.
이게 요새는 사실 장비가 좋아져서 저희가 드론으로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러지만 직접 두 눈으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정말 멋있네요. 장관이네요.
무료로 개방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진귀한 볼거리입니다.
와.
저희들이 세 군데를 다 소개를 해드리고, 그러면 따지면 네 군데죠.
네. 네.
제일 뭐 선호하는 데는 어디신지?
아, 소개시켜 주신 것 중에?
예.
자, 선택의 시간! 무료 요트 체험과 폭포, 물놀이장, 꽃놀이까지 즐길 수 있는 공원에 부위별로 즐기는 곱창구이!
이야.
여기에 7천만 년 전에 형성된 퇴적암층까지! 직접 가본 예피디가 뽑은 안산 최고의 한 컷은요?
퇴적암층. 퇴적암층.
아이, 대전강보다는 이게 그래도 특별시장이 좋은데.
아니.
7천만 년 전이라는 것이 우리는 상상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얼마나 참 행복합니까?
네.
거기에서 보시면은.
지갑 가볍게 떠날 수 있는 수도권 여행지 안산으로 놀러오세요.